자, 꾸준한 영어 TED쌤입니다. 오늘은 The Truth About Long and Short Vowels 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장모음과 단모음에 대한 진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장모음 소리는 우리가 long vowels라고 하고 소리가 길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Short vowels, 단모음들은 소리가 짧다. 과연 장모음은 소리가 길고 단모음은 소리가 짧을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장모음과 단모음에 대한 개념은 완전히 다릅니다. Vowels before voiceless sounds are shorter than before voiced ones. 모음 소리들은 무성음 앞에서는 유성음 앞에서보다 짧게 소리를 냅니다. 어떻게 해요? 짧게 소리를 냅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면 장모음 소리는 길게 소리를 내었어야 하고 단모음 소리는 짧게 소리를 내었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무성음 앞에서는 짧게 소리를 내고 유성음 앞에서는 길게 소리를 낸다는 얘기네요. 자, 그럼 우리 발음을 해보면서 한번 알아볼까요? 짠! 보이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ap, cab, can, cake, cape, came. 오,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었던 원칙대로 한다면 장모음 소리여야 한다면 다 길게 무조건 소리를 내어줘야 되고 단모음 소리라면 짧게 소리를 내었어야 하는데 지금 cake처럼 우리가 장모음으로 알고 있는 소리가 여기서는 cake라고 하지 않고 cake라고 하죠. Cape, cape 아니라 cape. 왜요? 그렇습니다. 모음 뒤에 위치한 자음 소리들이 무성음 소리라면 짧게 소리를 내어주고 유성음 소리라면은 길게 소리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왜 A 소리들이 다 틀린 거죠? But then why the A sounds are different? 그래서 왜 그럴까요? 장모음 소리와 단모음 소리가 달라서입니다. 우리가 리듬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면 이제 장모음 소리와 단모음 소리는 어떻게 틀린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자, 우선 단모음 소리입니다. Short vowels인데 A, E, I, O, U 라는 우리 다음 이 모음들이 단모음 소리일 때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우선 A 소리부터.
A, A,
자, 어떻습니까? 자기의 손가락 3개 정도의 크기로 입을 벌리면서 배에 힘을 딱 주신 상태에서 에 하고 밀어주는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때 밀어주는 소리이기 때문에 입술 양끝이 살짝 뒤로 당겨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 소리, 단모음 이 소리도 들어보시겠습니다.
E, E,
단모음 이 소리는 자신의 손가락 2개 정도의 크기로 입을 벌려주시면서 역시 배에 힘을 딱 주신 상태에서 숨을 많이 들이키셨다가 훅 내미시면서 입술 양끝을 살짝 당겨주시는 상태에서 에 하고 내어주시면 됩니다. A와 E는 항상 헷갈리는 소리죠. 우리 파닉스에서 바깥 아, 이, 안, 어, 이라고 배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원어민들이 바깥 아, 이, 안, 어, 이라는 소리를 알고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A는 조금 전에 들어보신 것처럼 약간 꺾임 소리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입을 크게 벌려주잖아요. 그래서 에, 에. 단모음 이 소리는 직선적으로 나가는 소리입니다. 꺾임 같은 게 없어요. 에, 에 라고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단모음 I 소리 한번 보실까요?
E, E,
자, 단모음 이 소리는 역시 마찬가지로 모든 영어 발성을 하실 때는 배에 힘을 딱 주시고 숨을 많이 들이키신 상태에서 훅 내뱉어 주시는데 호흡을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E 하고 입술 끝을 살짝 당기면서 소리를 내어 주시는데 손가락 한 개 크기 정도로 입을 벌려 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장모음 E 소리랑 헷갈리기 쉬우신데 단모음 I 소리는 개방음이에요. 혓바닥이 기도를 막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개방되어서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편안한 목소리로 E라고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단모음 O.
O, O.
자, 단모음 O 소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O 소리가 아닙니다. 살짝 놀라신 상태에서 소리를 낼 때 우리가 어떤 소리를 내죠? 어 하고 소리를 내죠. 어 하고 소리를 낼 때 혓바닥이 살짝 뒤로 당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살짝 당겨진 상태에서 소리값을 아 하고 소리를 내어주시면 오 사운드도 아니고 아 사운드도 아닌 중간음이 나게 되죠. 아, 아. 그리고 입술은 절대로 내밀어 주지 않습니다. 입술을 그저 동그란 손가락을 엄지와 검지를 모았을 때 생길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벌려만 주시는 거죠. 아래턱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벌리신 상태에서 입술을 내밀지 않고 어, 어. 여기서 포인트는 혓바닥을 살짝 뒤로 당겨주시면 소리가 훨씬 더 잘 납니다. 자, 이제 단모음 U 소리.
어, 어.
단모음 U 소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배에 힘을 딱 주시고 숨을 많이 머금은 상태에서 가볍게 뱉어주시면서 편하게 한국 소리 어와 같은 소리로 발성을 해주시는데 입술을 살짝 당겨 주셔야 돼요. 왜 그럴까요? 숨을 훅 내밀어 줄 테니까 먹었던 숨을 내밀어 주기 위해서 입술 끝이 살짝 당겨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어 하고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단모음 소리의 특징은 또한 단모음이란 거예요. 단모음이기 때문에 입술의 변화가 한 번밖에 없습니다. 한 개의 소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입술의 변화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입술의 변화를 주시게 되면은 다른 음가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입술의 변화는 하나밖에 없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장모음 소리입니다. Long vowels. 장모음 A는 알파벳 소리와 엄청나게 똑같습니다. 예. <laughs> 자, 알파벳 소리들과 똑같은 소리를 내는 것이 장모음입니다. 하지만 한국 분들은 이 사운드를 내실 때 A, E, I, O, U처럼 뒤에를 살짝살짝 떨어뜨리시는데요. 이건 한국 소리들이 호흡이 짧아서 이렇게 가볍게 툭툭 떨어뜨리면서 소리를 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어에서는 배에 힘을 딱 주시고 호흡을 머금은 상태에서 호흡을 유지해 주시기 때문에 뒷소리들까지도 똑같은 톤으로 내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A, A,
들리시나요? A, A 하고 뒤에 E 사운드까지 똑같은 톤으로, 아니 살짝 올려주신다는 느낌으로, 밀어 올려주신다는 느낌으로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이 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E, E,
어떻습니까? 단모음 I와 비슷하죠. 하지만 단모음 I는 개방음이기 때문에 E, E라고 소리를 냈다면 장모음 E 소리는 기도를 거의 막다시피 합니다. 혓바닥이 입 천장과 가장 가까운 위치까지 올라가서 그 가운데를 비집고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입술의 크기도 작아져야 합니다. 그래서 flat 해야겠죠. 평평해야겠죠. 그래서 최대한 평평하게 유지하시기 위해서 입술을 한 끝 뒤로 당겨주시면서 소리를 내어주십니다. 그래서 비집고 나오는 듯한 소리입니다. E, E. 그리고 장모음은 단모음과 다르게 소리값이 두 개씩이에요. 그래서 E, E 하고 입술의 변화가 두 개씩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E는 E, E 하고 같은 음가를 내어주시기 때문에 잘 유념해서 들어보셔야 합니다. E, E, E. 들리시나요? 자, 그 다음 장모음 I 소리입니다.
I, I,
네, 그렇게 어렵지 않죠? I, I, I 하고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A, E, I의 끝 소리들은 다 장모음 E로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장모음 O와 U는 자, 어떻게 소리를 내어야 할까요?
O, O,
그렇죠? 입술이 기본 형태를 유지하신 상태에서 줄어드는, 조여드는 듯한 소리로 소리를 내어주시면 돼요. O, O, O 하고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장모음 U는
U, U,
역시 마찬가지로 U, U 하고 입술이 모아지는 형태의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단모음과 장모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단모음은 한 개의 소리고요. 입술의 형태의 변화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장모음은 두 가지의 소리를 가지고 입술의 변화를 두 가지 형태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단모음과 장모음 소리 알아보았고요. 여기서 잠깐 우리가 질문이 하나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죠. 좋다 이거죠. 그럼 언제 장모음 소리와 단모음 소리를 사용하는 거죠? Okay then, when do we use long vowel sound and the short vowel sound? 자, 언제 쓰냐고요? 설명 들어갈까요?
1음절 단어에서 장모음 소리는 모음이 두 개일 때, 단모음 소리는 모음이 한 개일 때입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자, 자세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절, syllable 하는 거는 한국어에서는 모음의 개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bus라고 한다면 모음 어, 으가 합쳐서 이음절 사운드라고 하죠. gate 했을 때 에, 이, 으 세 개의 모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gate는 삼음절 소리입니다. 한국어에서는 이렇게 모음의 개수로서 음절 단위를 셉니다. 하지만 영어에서는 소리 나는 모음의 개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Bus, bus. 어떻습니까? 소리 나는 모음은 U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단모음 소리가 나서 1음절 소리가 됩니다. 그럼 gate, gate는 몇 음절 소리일까요? 그렇습니다. 1음절 사운드입니다. Gate는 1음절 사운드라서 왜 A밖에 소리가 나지 않거든요. 끝에 오는 E는 magic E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리 나는 모음의 소리를 기준으로 한다면 bus, gate는 둘 다 1음절 사운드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유성음 앞에서 모음 소리는 길게 내어줍니다. 무성음 앞에서는 소리를 짧게 내어줍니다. 어떤 소리를요? 모음 소리입니다. 그럼 그 모음을 읽을 때 1음절 단어라면 우리가 모음의 개수가 한 개인 단어와 모음의 개수가 두 개인 단어가 있습니다. 두 개인 경우라도 연속해서 있는 모음이거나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자음이 한 개만 있을 때를 얘기를 하고요. 이 1음절 단어들에서 모음의 개수가 한 개인 것, 두 개인 것을 기준으로 단모음 소리와 장모음 소리를 내어주는 것이죠. 자, 한번 읽어볼게요. Cap, cape. 어떻습니까? 똑같이 무성음 앞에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리듬은 짧게 소리를 내어줍니다. 그런데 같은 A인데 한 개는 A, 한 개는 A 하고 소리를 내었죠. 그렇습니다. 앞에 있는 cap 단어는 단모음 소리입니다. Cape에 있는 단어는 장모음 소리인 거죠. 이해되셨나요? 또 밑에 한번 더 보실까요? Can, 그렇죠. 단모음 소리입니다. Cane. 그렇죠. 장모음 사운드입니다. 자, 소리값은 단모음, 장모음 구분이 되기 시작했어요. 리듬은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울림 소리라고도 하고요. 유성음 소리가 있는 경우에 이 앞에 있는 모음들은 길게 소리를 내어줍니다. 단모음 A 소리라도 길게 소리가 나서 can. 어떻게 해요? Cane. 이해되셨나요? 자, 이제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발음 중에 하나인 sit, sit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Sit. 어떻게 해요? 단모음 소리가 났죠? E. 단모음 소리 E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뒤에 무성음 소리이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모음이 짧게 소리가 나, 리듬을 짧게 가져가게 되죠. 그래서 sit 라고 소리를 냅니다. Seat, seat. 이건 뭐라고요? 장모음 소리죠. E. 단모음 I, E. 장모음 E, E. 다르죠? Sit. 그러면 장모음이라서 길게 리듬을 가져갔나요? 아니죠. 새는 소리 앞이니까 어떻게 해요? 짧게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sit. 이제 여러분들도 단모음 I와 장모음 E 소리, 단모음 소리, 장모음 소리, 긴 리듬, 짧은 리듬 구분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자, 여기서 마지막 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1음절어에서는 분명히 장단 모음을 구분하는 법이 쉽습니다. 그렇다면 2음절 이상의 단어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소리를 내어야 할까요? 자, 그래서 여기 세 가지 보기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식 발음들을 사용을 하게 되면 office, dignity, surface라고 발음을 하는 부분들인데요. 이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음절 이상의 단어에서는 액센트, 강세가 있는 모음이 있고 강세를 받지 못하는 모음이 있어요. 그러면 강세를 받는 모음들은 대부분 단모음 또는 장모음 소리를 내어주고요. 강세를 받지 못하는 모음들은 약모음을 처리를 합니다. schwa라고 하죠. 그래서 office가 아니라 단모음 O 발음이 나고요. 일음절에 강세가 있으면서 어, 어, 오도 아니고 아도 아니죠. 어. 그 다음에 F 사운드, 새는 소리, 그러니까 무성음 소리죠. 성대를 울리지 않습니다.
I 사운드는 액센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어 처리가 됩니다. 어. 그리고 C는 E, I, Y 앞에서는 S 사운드가 나거든요. 그래서 K 사운드가 아닌 S 사운드를 내어서 office, office, office 라고 발음을 합니다. <laughs> 그 다음 dignity도 마찬가지입니다. I는 첫 번째 I는 액센트를 가지고 단모음 소리를 내어주는 반면에 뒤에 있는 I는 약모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dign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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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gnity 하고 발음을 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surface라고 하는 이 사운드도 마찬가지예요. UR 사운드는 사실 이제 R 모음이라고 해서 R, R 사운드를 내거든요. 그래서 sir, sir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뒤에 있는 face에서 A는 액센트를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약모음 처리가 돼서 어 처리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Surface, surface. 어떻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단모음과 장모음에 대해서 확실히 알게 되셨어요. 자, 꾸준한 영어 테드 선생님, 지금까지는 낭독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재미없는 제 낭독 소리만 듣게 했다면 이제는 최대한 많은 시간 할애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쏙쏙들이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